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먼저 교독하시고 그 다음으로는 함께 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다이다 하니이다 하고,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의 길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한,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아멘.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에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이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아멘. 주님의 은혜를 찾으러 이곳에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꼭 필요한 약속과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어, 바로 앞에 선, 어, 바로 왕 앞에 선 야곱 그리고 그의 아들들, 요셉의 형제들에 대한 말씀이지요. 어, 짧은 일 절에서 십이 절이지만은 어, 단락을 나누어 보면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인데 고센 땅을 바로에게 받은 요셉의 형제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셉은 바로에게 형제들을 보여줍니다. 요셉이 예상한 대로죠. 사십육 장 끝에서 보면 요셉이 바로가 어떤 질문을 할 것을 예상했는데 바로는 형제들에게 이전에 생업을 묻고 그리고 또 요셉이 그 답까지 다 지-, 어, 준비했지요. 우리들도 목자이고 우리 선조들도 그러했습니다 라고 형제들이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바로는 고센 땅을 요셉 가문에게 주어서 그 양을 치게 하고 심지어 바로의 가축들도 잘 관리하도록 합니다. 요셉의 지혜가 빛나던 순간이지요. 여러분, 고센 땅은 지중해 연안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 들어와서 나일강으로 이어주는 그 초반부 삼각주 지역입니다. 물이 이렇게 흘러져 들어오고 강으로 들어오는 그 토양이 어떻겠습니까?
물로 많이 이렇게 젖어 있고 진흙이 많이 쌓여서 비옥한 곳이겠지요. 풀이 잘 자라고 양떼를 목축하고 농사 짓기에 아주 좋은 땅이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형제들 그리고 아버지가 그곳에서 잘 살도록 하기 위해서 미리 땅을 잘 봐두고 또 그리고 지혜롭게 바로가 무엇을 질문할지 그리고 어떻게 답해야 될지도 다 준비해 놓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 후반부에 보면 요셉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목축을 싫어한다, 싫어하고 가증히 여긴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기의 형제들 아버지가 그곳에 살 때 거기에서 애굽 사람들로부터 조금 떨어져서 살고 또 그리고 그곳의 이방 문화에 젖지 않도록 잘 보호하기 위해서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볼 텐데요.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바로를 축복한 야곱에 대한 말씀이죠. 이번에는 이제 형제들을 처음에는 세웠다면은 이번에는 이제 요셉이 바로 앞에, 바로 왕 앞에 이제 아버지 야곱을 세워드립니다. 그런데 야곱이 바로를 만나자마자 축복합니다. 왕이 야곱을 축복해야 그 예의에 맞을 텐데 야곱이 바로를 만나자마자 축복하지요. 얼마나 황당했으면 네 나이가 얼마냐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나이가 얼마인데 나를 그렇게 축복하냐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야곱이 당당하게 말하죠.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는데 백삼십입니다. 그리고 내 조상들보다는 나이가 적습니다. 조상들이 살았던 것만큼은 못합니다. 하지만 나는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야곱은 바로 왕을 축복하고 물러났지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바로에게 소유를 받은 그 야곱과 아들 요셉의 집안입니다. 요셉은 바로에게 명령받은 대로 야곱 그리고 형제들에게 라암셋이라는 지역을 이제 줍니다. 그 라암셋은 고센 땅에 있는 한 도시의 이름이지요. 만약에 고센 땅이 어디 경기도라고 치면은 라암셋은 그 중에 한 도시입니다. 그곳이 자기 집안의 소유가 되도록 하고 또 먹고 살 곳을 잘 마련하고 신앙생활할 그곳이 되도록 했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해야 됩니까? 지혜롭고 또 그리고 한편으로 순결해야 되겠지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우리 입술 말에 대해서는 더 그러하겠지요. 그리고 우리 삶도 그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왕 앞에선 요셉의 형제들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로 왕 앞에 선 그들을 보자면은 지혜롭고 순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면모를 우리가 오늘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리고 주님의 제자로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야 할지를 우리 한 두 가지 정도의 교훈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임마누엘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여러분 임마누엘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셉은 사십칠 장 앞단락인 사십육 절 후반부에서 어떤 지혜를 내고 있습니다. 그의 형제들 그리고 아버지가 살아갈 방편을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사십육 장을 잠깐 넘겨볼까요? 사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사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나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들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정말로 참 지혜롭고 똑똑한 요셉인 것 같아요. 잘 정리해서 조상들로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면서 살아왔습니다 하고, 그리고 또 비옥한 고센 땅에서 형제들이 살도록 이미 다 계획을 짜놓고 바로가 어떻게 물을지도 생각해 놓고, 그리고 어떻게 답해야 될지도 다 마련해 놓고, 그리고 그 애굽 사람들의 특성도 잘 파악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시킨 대로 잘해서 그 땅을 결국 받게 되었지요.
여러분, 얼핏 보면 요셉은 아버지 야곱을 좀 닮아 있는 듯해요. 야곱이 어땠습니까? 평생 꾀부리면서 자기 이익을 잘 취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지요. 그런데 더 자세히 보면 야곱은 꾀를 부리고 어떤 계략을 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정직하게 말했지요. 우리 조상들이 어땠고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살아왔다는 것. 다만 한 것은 알맞은 타이밍에 정직하게 자신들의 삶을 바로왕 앞에 정확하게 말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계략이라고 부르기보다 지혜라고 불러야 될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이런 지혜를 낼 수 있었을까? 우리도 요셉처럼 지혜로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뱀처럼 지혜롭고 순결하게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 요셉은 애굽 땅에 잡혀와서 우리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요셉이 그랬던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종살이 옥살이 하는 중에서도 요셉은 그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렸지요. 그 삶을 보면 세상적인 형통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종으로 그리고 또 어, 감옥에 붙잡혀가서 또 옥살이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중에서 그는 임마누엘의 형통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한 게 있습니다. 그 임마누엘의 은혜를 잘 간직했습니다. 거룩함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고 잘 간직했습니다. 자기 주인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할 때도 그 유혹으로부터 도망쳐서 임마누엘의 은혜를 잘 간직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요셉은 지혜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정직하게 정확한 타이밍에 바로왕 앞에 서서 자기 형제들을 세우고 하나님의 복을 받도록 하는 그런 지혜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의 이러한 지혜가 어디로부터 왔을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잘 간직해 왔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싶습니다. 지혜롭고 싶고 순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을 보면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까? 남이 안 보는 내 속은 시커멓고 늘 어디 가서 자꾸 치여다니고 어리숙하고, 어떻게 그렇게 우리에게 지혜가 생길 수 있고 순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런데 요셉의 삶을 보면서 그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은혜를 잘 간직하는 것, 임마누엘의 은혜를 잘 간직하는 것, 거룩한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을 잘 간직하는 것, 여러분 그것으로부터 하나님의 지혜와 순결이 옴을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사시면서, 잘 간직하는 삶을 사시면서 또 오늘 하루 이번 한 주도 주님의 은혜로 임마누엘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동숭의 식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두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 사람의 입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 사람 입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우리가 칠 절부터 십 절까지를 읽으면 마치 코미디 한 프로를 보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좀 보다 읽고 보다 보면 <laughs> 참 웃겨요. 바로를 만난 야곱, 그 노인이 세계 최강의 애굽 그 제국의 왕 앞에 서서 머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거나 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축복하지요. 왕이 얼마나 당황했으면 이렇게 물었겠습니까? 네 나이 얼마냐? 너 나이 얼마냐? 너 나이 얼만데 나한테 그렇게 하느냐? 야곱은 백삼십 살이라 하고, 그리고 내 나이가 얼마 못 된다 하기도 하고, 우리 조상들보다 한참 못 살았다고 합니다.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면서 내가 험악한 세월 살았다고도 합니다. 얼핏 보면 이 장면은 정말로 무례한 모습처럼 보입니다. 목이 달아나는 나지 않은 것이 다행인 것 같아요. 그런데 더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가져야 할 축복의 통로의 삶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구 절과 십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십칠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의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여러분, 구 절 그리고 십 절은 간단한 문장으로 되어 있지요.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듯 보이지만 구 절과 십 절 그 사이에는 많은 시간이 있는 것 같고 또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는 듯 느껴집니다.
당대 최강의 제국 황제 바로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는 백삼십 살의 노인 앞에서 고개를 숙이겠습니까? 겸손해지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지요. 무엄하도다 하면서 끌어내라, 목을 베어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듣고 또 그리고 다시 한번 야곱이 축복했을 때 순순히 그것을 받아들였지요. 어떻게 그렇게 했겠습니까? 아마도 야곱의 어떠한 말에 감동을 받았음이 분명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동은 험악한 세월이라는 말에 숨어 있는 것 같아요. 험악한 세월. 험악한 세월이라는 그 단어 속에 야곱의 많은 사연이 숨어 있고, 또 그리고 그 안에 야곱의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 있고 야곱의 간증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간단한 단어와 말씀으로 표현했지만은 아마 두 사람 사이에 많은 시간이 지나갔고 간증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의 인생은 정말로 험악했지요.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이기심 움켜쥐는 마음 때문에 그가 얻은 것도 있지만 고통까지도 함께 움켜쥐었습니다. 형으로부터 장자권을 빼앗았지요. 그렇지만 오랜 세월 동안, 참으로 오랜 세월 동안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외삼촌의 집에서 종의 삶을 살아야 했지요. 거기 가서 원하던 어여쁜 아내 라헬을 얻었지만은 자기가 원하지 않던 여러분 레아와 강제로 결혼해야 했고, 또 그리고 두 아내가 싸우는 그 갈등을 보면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출산으로 인해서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사랑하는 라헬 그 아내의 모습을 지켜봐야 했고 자기 손으로 아내를 묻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외삼촌의 집에 가서 많은 부를 얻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곳에서 삼촌 그리고 사촌들과 불화를 겪어야 했고 결국에서 그 많은 재산을 들고 도망쳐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샅바를 강하게 붙들고 축복을 받기를 원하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지만은 환도뼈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고 평생 절뚝이며 살아가야 하는 장애를, 그 큰 고통을 얻게 되었습니다. 열두 명의 많은 아들을 얻게 되었지만은 그 아들들 사이에 불화를 보았고 가장 사랑했던 아들 요셉, 그 오랜 시간 동안 요셉을 죽은 줄 알고 고통 속에 살아가야 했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고통스러운 삶이었습니까? 정말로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움켜쥐고 또 움켜쥐었지만은 고통스럽고 고통스러운 그 삶을 살았던 그가 그 중에서 고통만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면서 그를 붙들고 그에게 은혜 주시고 다듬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그는 그곳에서 경험했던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는 다 기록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가 야곱으로부터 들었던 그 험악한 세월, 우리는 성경에서 그 두 단어만 읽었지만은 아마 그 두 사람 사이에는 그 험악한 세월에 대한 이야기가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간증을 듣지 않았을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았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제자 베드로, 베드로 사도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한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 창세기 말씀을 손가락으로 잠깐 끼워 놓고요. 신약성경 삼백팔십 쪽을 한번 펴볼까요? 신약성경 삼백팔십 쪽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 쪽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그 부분인데요. 우리 함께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여러분, 소망에 관해서 묻는 자들에게 베드로는 당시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해 두어라. 온유와 두려움으로 그것들을 항상 준비해 두어라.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말할 건지, 복음을 어떻게 전할 건지 항상 준비해 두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을 늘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이나 그 상황 앞에서조차도 우리는 그들이 다시 돌이켜서 주님의 구원과 축복 안에 들도록 우리는 늘 준비해야 됩니다. 지혜롭고 순결하며 간결하게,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그 우리의 험악한 세월, 주님의 역사를 그들에게 말해줌으로 복음이 그들에게 심겨지고 그들이 돌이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의 간증을, 하나님과의 우리의 스토리를 준비해야 됩니다.
야곱을 사용하셨듯이, 베드로를 사용하셨듯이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을 사용하셔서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에 그러한 축복을 준비하시고 또한 그런 통로가 되시는 우리 동숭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 사랑하는 주님, 사랑하는 주님, 우리 삶을 보면 야곱처럼 그리고 요셉의 형제들처럼 늘 보잘것없습니다. 움켜쥐기를 좋아하고 다투기를 좋아하고 연약한 점 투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야곱 그리고 요셉 그리고 그의 형제들을 사용하셔서 당시 최강의 제국에 보내셔서 주님 하나님의 복을 얻게 하시고 또한 축복의 통로를 삼으셨습니다. 주님, 우리도 또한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아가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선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그 하나님의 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잘 간직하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간직하여서 내 힘으로 하지 아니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승리해내는 우리 모든 동숭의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주님 또한 육신과 마음에 그리고 삶의 자리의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신음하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 있사오니 주님, 주님의 손으로 주님 만져주시고 주님 회복시켜 주시며 마음의 억울함이 있거든 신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오늘 저녁에는 부흥회가 있습니다. 주님, 그 부흥회를 위하여서 우리의 마음밭 주님 성령의 갈고리로 잘 갈아엎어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잘 심기울 수 있도록 잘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